지금부터 충청유교 국제포럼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우리 연구원은 향후 충청유교 국제포럼이 환황해권 유교관계기관의 국제교류의 장이자 충청유교 가치와 지평을 확장하는 소중한 교류 플랫폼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.
저는 새로운 다짐과 출발이라는 관점에서 이번 포럼을 통해 유교가 현대사회와 새롭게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를 발굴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.
사람이 있는 문화, 자유와 창의가 넘치는 문화국가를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그런데 이 동아시아 귀환이라고 하는 현상에 유교 역시 타고 있느냐? 그 동아시아 귀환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
Tôi tên là Phạm Hồng Thái, đến từ Viện Nghiên cứu Đông Bắc Á thuộc Viện Hàn lâm Khoa học Xã hội Việt Nam.
일본의 한국사 인식에 있어서 상당히 큰 문제라는 그런 그렇게 생각을 되었습니다.
我觉得我个人来讲，这一次在始终，我是这样一个想法，因为啊，我从96年、06年，
또 유교 지식인 가운데서도 친일파 유교 지식인과 또 항일파 유교 지식인들로 갈리게 되면서 지금까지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로 전해져 오게 된 것 같습니다.
더 많은 사람들한테 공자의 사상을 알리는데 영화 공자가 더 유용한 그런 접근법을 줄 수가 있겠죠.
아까 그 북학진흥원 북부 유교문화권 사업이 2000년부터
많은 사람들과 유교 문화를 현대적으로 교류할 수 있는 장으로 거듭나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활동을 해왔습니다.
충청 유교문화권 관광개발 계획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또 여러 가지 지금 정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,
저희 한국 사회에서 그 1990년대 그 중반쯤이죠. 공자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. 여기에 대해서 공자가 살아야 또 나라가 산다. 아주 열띤 논쟁이 있었던 기억이 했습니다.
이런 그 정보의 유통 시스템이 급변한 이런 환경에 맞춰서 우리 유교문화 콘텐츠도 생산도 중요하지만 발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소통하는 방식도
요즘 이제 1인 가정이 점차 늘어나고 있고요. 그 개인적 개성이 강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청소년들은 여전히 이제 학교에서 이제 주입식 교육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이런.